최근에 쿠팡이라는 회사가 개인정보를 유출한 것 때문에 우리 사회가 많이 시끄럽습니다. 삼천사백만 명의 개인정보를 유출했다고 하니 우리나라 성인 대부분의 정보가 유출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유출된 정보가 범죄에 활용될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번 일은 그 회사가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일보다 돈 버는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기다가 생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쿠팡은 사람보다 돈에 더 관심이 많은 회사입니다. 올해 쿠팡 물류센터에서 일하다가 죽은 노동자가 일곱 명이나 되고, 또 쿠팡에서 물건을 받아다 배송하다가 죽은 택배기사가 여덟 명이나 됩니다. 사람보다 또 생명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행태 때문에 이렇게 사람 죽는 일이 끊이질 않습니다. 사실 사람의 생명을 소홀히 여기는 기업은 뭐 쿠팡뿐이 아닙니다. 요즘 새벽 배송을 금지하거나 제한하자는 그런 제안이 나왔는데 이에 대해서 큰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건강하게 살려면 낮에 일하고 밤에는 쉬고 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건강과 생명을 잃는 사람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많은 사람을 밤샘 근무하게 만드는 그런 새벽 배송은 금지하거나 제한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경제적으로 타격을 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합니다. 새벽 배송을 금지하면 소득이 줄어서 생계에 문제가 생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새벽 배송을 해야 된다고 하는 의견이 더 우세한 것 같습니다. 건강에 좀 문제가 생기더라도, 심지어 죽더라도 좀 돈을 좀 더 벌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은 것이 참 우리 사회의 슬픈 현실입니다. 물질 문명이 고도로 발달한 우리 시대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건강과 생명을 돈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우리 시대가 거꾸로 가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어, 여러분 중에도 새벽 배송을 이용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한밤중에 물건을 시켰는데 새벽에 문 앞에 물건이 와 있는 걸 보면 참 신기하기도 하고 좋고 편하기도 합니다. 얼마 전만 하더라도 물건을 주문하면 대개 이, 삼 일 후에 배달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삼 일을 기다리면 많은 사람이 밤에 잠을 자고 낮에 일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새벽 배송이 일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신선식품뿐만 아니라 다른 물건까지 새벽 배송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확대되면 될수록 더 많은 사람이 밤에 일해야 하고 그것 때문에 건강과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물건을 주문하자마자 바로 문 앞에 배달되는 세상이 결코 좋은 세상이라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세상에서는 많은 사람이 건강과 생명을 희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건강과 생명을 생각해서 물건을 주문하고 좀 느긋하게 이, 삼 일 기다려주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은 세상이 됩니다. 가까운 시장에 가서 직접 물건을 사는 사람이 많으면 더 좋은 세상이 됩니다. 그러면 배달 과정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를 많이 줄여서 환경을 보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사회가 더 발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만 발달하지 말아야 할 것도 사실은 많습니다. 최근 배달업이 발달하면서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 같은 회사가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만 그것 때문에 이 지구 환경은 더 많이 파괴되고 건강과 생명을 잃는 사람도 더 많아졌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모든 게 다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보다는 느긋하고 또 때로는 게으르게도 살 수 있는 세상이 훨씬 더 좋은 세상입니다. 오늘 봉독한 신약의 말씀은 문명이 발달한 도시가 아니라 문명이 전혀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봉독한 <clears throat> 마태복음 삼 장 말씀은 세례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인데요. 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일 장을 보면 세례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세상에 태어났고 태어날 때부터 오시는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요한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본격적으로 수행하는 이야기입니다. 새 한글 성경이나 새 번역 성경은 이 세례 요한을 세례자 요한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세례자라는 말은 세례를 베푸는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 또는 세례자 요한은 요한이 세례를 많이 베풀었기 때문에 생긴 이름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에 나오는 대로 많은 사람이 세례 요한을 찾아와서 죄를 고백하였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는데 이 세례를 흔히 회개의 세례라고 부릅니다. 세례 요한은 오늘 본문 이 절에 나오는 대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쳤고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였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렇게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많이 베풀었기 때문에 그를 세례 요한, 세례자 요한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것이 세례 요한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례 요한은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오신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알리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명을 따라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등장하셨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요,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맞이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한 후에 세례 요한은 조용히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십이 절을 보면 세례 요한은 자기 뒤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알리고 예수님을 맞이하려면 회개해야 된다라고 외쳤습니다.
회개는 자기가 지금 잘못 살고 있다는 점을 인정하고 그리고 앞으로는 그렇게 살지 않겠다고 다른 방식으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죄 짓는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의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히 세례 요한은 오늘 본문 이 절에서 <clears throat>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했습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가 지금 우리 눈앞에 다가와 있다는 뜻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의 뒤에 오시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에 임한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나라의 삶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살아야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임하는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살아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진정한 회개는 세상 나라 삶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치면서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 삶의 방식 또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은 어떤 삶이겠습니까? 먼저 세례 요한의 삶의 방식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의 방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요한이 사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 절 말씀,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일 절에 나오는 대로 세례 요한의 주된 활동 무대는 도시가 아니라 바로 이 광야였습니다. 삼 절에 나오는 대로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였습니다. 요한은 도시에서 문명 생활을 하지 않고 광야에서 야생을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야생 동물을 잡아서 짐승의 가죽을 벗겨 옷을 만들어 입고 가죽띠를 만들어서 띠었습니다. 야생 동물인 메뚜기를 잡아서 먹고 석청, 즉 야생 벌이 만든 꿀을 채취해서 먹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누구보다 먼저 자신이 오시는 예수님, 오시는 하나님을 맞이하고 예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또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해서 세속 문명으로부터 떨어진 광야로 들어가서 이런 문명 생활을 포기하고 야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야인이기도 하고 자연인이기도 합니다.
특히 세례 요한은 혼자서 살지 않고 여러 사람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살아가도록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문명이 발전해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 나라가 세상의 문명이 고도로 발전해서 이루어지는 나라라면 세례 요한이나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광야로 숨어들지 않고 문명이 발달한 도시에서 문명을 발전시키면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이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 나라가 아무리 발전해도 결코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배달 문화가 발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과 생명을 잃고 자연환경은 더 심각하게 파괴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돈 중심의 세상, 돈 중심의 문화가 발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잃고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돈을 벌고 있다지만 그 뒤에서는 그 돈 때문에 희생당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러니 이런 세상이 아무리 발전해도 하나님 나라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반대로 세상이 발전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셔서 완성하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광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전적으로 광야에서 살지는 못하더라도 문명이 발달한 도시에 잘 적응하는 것을 우리 인생의 목표로 삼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도시 생활에 잘 적응하고 그것 때문에 돈을 많이 벌고 높은 지위를 얻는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사람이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많은 사람들이 광야로 가서 그 광야에 있는 세례 요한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루살렘을 비롯한 여러 도시를 떠나서 광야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와서 배우고 그 배운 대로 실천했습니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을 위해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광야로 나가서 세속 문명으로 더러워진 우리 자신을 정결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방법을 익혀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사두개인들을 책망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의 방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칠 절 말씀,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이제 그 당시 사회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공부하고 성전과 회당에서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이제 주로 제사장, 대제사장들이었는데요. 이 사람들은 성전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면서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대부분 예루살렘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사회적으로 보면 이 사람들은 당시 사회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이고 성공한 사람들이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이 사람들에게 심한 욕설을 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예루살렘에서 지도자 역할을 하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바로 이 세례 요한에게는 욕먹을 짓만 하는 사람들이고 닥쳐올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사람들로 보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눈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며 지도자로 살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이 가장 먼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선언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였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 맞이할 준비를 하라는 뜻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특히 그들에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그런 허울을 벗어버리라고 하였습니다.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 같은 이런 높은 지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어떤 혈통, 그런 게 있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는 없습니다. 정반대로 세상 나라에서나 통하는 그런 지위, 혈통, 이런 것에 대한 쓸데없는 자부심을 버려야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를 책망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겠습니다. 큰 도시에서 그럴듯한 생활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나라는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는 질적으로 다른 나라입니다. 그래서 세상 나라에서 잘 살았다는 것만으로, 그럴듯하게 살았다는 것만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세상 나라 삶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즘 명동에 가면 여러 백화점들이 벽면에 참 화려한 조명으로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 놓았습니다. 예전에는 전기요금 아깝다고 많이 제한도 했었는데 요즘 그 제한을 풀어주니까 도시가 점점 더 화려해집니다. 서울 도심뿐만 아니라 각 지역에 있는 대형 쇼핑몰마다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두었습니다. 그런 장식을 보는 사람들 마음이 즐거워지고 마음이 들떠서 소비를 더 많이 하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 예배당과 교육관 안팎에도 성탄절 장식을 많이 해두었습니다. 장식할 때 저도 좀 거들었는데요. 참 즐거웠습니다. 사실 장식하는 일이나 장식을 보는 사람들 참 즐겁습니다. 저는 요즘 올해 성탄절 칸타타에서 부를 찬양을 유튜브로 자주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탄절 찬양, 캐롤을 듣는 것도 참 즐거운 일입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 성탄절 덕분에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성탄절에 선물을 주고받고 성탄절 파티를 하고 그런 일을 준비하느라고 기다리느라고 설레는 마음으로 시간을 보냅니다. 그래서 참 십이월에 성탄절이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성탄절이 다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마시고 흥겹게 놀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또 좋은 선물 받으라고 있는 날은 아닙니다. 성탄절을 빌미로 향락과 쾌락을 추구하는 것은 성탄절을 모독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이고 성탄절을 절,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 대림절은 흥겹게 노는 시기가 아닙니다. 대림절에 별명이 있는데요. 대림절은 겨울의 사순절이라고 불립니다. 사순절은 부활절을 앞두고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사순절에는 우리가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특히 절제하는 일에 힘씁니다. 쾌락 대신에 예수님처럼 고난에 동참하려고 노력합니다. 대림절 역시 그런 사순절처럼 보내야 하기에 대림절을 겨울의 사순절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우리들은 세상 나라의 삶의 방식에 물들어서 좀 더 즐겁고 좀 더 편하고 좀 더 빠르게 살려고만 하는, 또 더 많은 재물과 더 높은 지위를 추구하는 그런 삶의 방식에서 돌아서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세상에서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자부하면서 교만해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도시에서 물질 문명의 혜택을 좀 더 많이 누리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그런 혜택을 누리면 누릴수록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 나라로부터 점점 멀어질 수 있습니다. 가끔은 화려한 조명이나 물질 문명이 하나도 없는 자연 세계로 나가서 우리 자신이 물질 문명으로 오염되어 있지 않은지, 물질 문명의 혜택이 없어도 즐겁게 살 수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 위에 오신 예수님의 은혜로 이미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심으로 시작된 예수님과 함께 이 땅 위에 임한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나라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고자 애써야 합니다. 세속적인 쾌락과 재물과 지위 같은 것을 더 많이 얻으려고 하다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지위를 잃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삶에서 돌이켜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웃을 위해서 기꺼이 고난받고 우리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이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입니다. 그렇게 살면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우리 이웃에게 하나님 나라 소망을 전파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나라에서 좀 더 많은 것을 얻고 좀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해 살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 나라에서 인정받기 위해 살지 않게 하옵소서. 회개하고 세상 나라 삶의 방식에서 돌아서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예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